정치계의 한마리 학, 정치일학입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불과 오 일 전 코로나십구에 대한 문재인 정부의 대응에 전 세계가 놀라고 있었습니다. 여론조사를 보더라도 중도층의 대다수 사람들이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코로나 대응을 잘한다라고 지지를 했습니다. 대구 신천지교당이 나오기 전까지 말입니다. 그것 때문이었을까요? 대다수 중도층 사람들이 문재인 정부에 박수를 보내고 있다는 여론조사, 그리고 시진핑과의 통화 내용. 중국의 어려움이 우리의 어려움이기 때문에 우리 정부는 코로나십구에 대응에 있어 가장 가까운 이웃인 중국 측의 노력에 조금이나마 힘을 보태고자 합니다. 시진핑 주석님을 중심으로 한 중국 인민 단결된 힘으로 이번 사태를 잘 극복해낼 것으로 믿습니다. 라는 통화 내용. 코로나가 사 일 만에 수백 명의 확진자와 사망자가 생기면서 우리들을 공포에 몰아넣고 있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 코로나십구를 경계 단계에서 심각 단계로 올렸습니다. 신천지 집단 감염 이전과 이후는 전혀 다르다. 규정에 얽매이지 않고 강력한 대응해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신종플루 사태 이후 심각 단계는 십일 년 만에 처음이라고 합니다. 신천지에서 코로나십구가 대규모 발병을 하고 전국으로 퍼지고 있는 상태는 매우 심각하다. 지금부터 며칠이 제일 중요한 고비다. 전 국민이 혼연일체되어 총력 대응해야 한다라고 하셨습니다. 조원진 우리공화당 대표마저 집회를 취소하고 정부 대응에 협조를 하고 있지만 문재인 정부에 에, 전혀 협조를 하지 않는 세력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미래핑크당과 전광훈, 그리고 신천지. 이상하리만큼 신천지에 대해서는 두둔하고 있고 오히려 문재인 정부의 책임이라 뭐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들은 신천지와 밀접한 관계가 있어 보였습니다. 코로나십구 삼십 번째 확진자에서 예, 제가 코로나 진압이 어느 정도 되었다, 문재인 정부 대응 잘한다라고 예전 영상에서 언급을 했는데요. 하지만 삼십일 번 환자가 신천지 대구교회로 나가면서 단기간 내에 파급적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신천지 소유의 대남병원 예, 확진자만 무려 백팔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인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십팔 일까지 문재인 정부는 코로나십구 대응에 대해서 전 세계인들이 경악을 할 정도로 신속하고 완벽하게 대응을 했다. 찬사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일본은 천 명을 검사를 하고 팔십 명의 확진자가 발생하는 시기에 대한민국은 만 육천 명을 검사했고 삼십 명의 확진자가 생겼습니다. 비교를 해도 너무나 예, 완벽한 대응이었습니다. 그런데 슈퍼 전파자 삼십일 번 환자가 나타났습니다. 곽상도 의원 지역구 대구에서 나왔습니다. 그녀는 중국을 다녀온 사람이 아닙니다. 서울과 대구로 오가는 신천지 교인이었습니다. 그런 그녀는 초기 이월 육일 교통사고가 납니다. 그리고 그 사고를 통해 검진을 우연히 받게 됩니다. 한방병에서 말이죠. 진행 폐렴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별다른 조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교통사고 후 예, 사 일이 지난 후에 발병이 시작되었고요. 발병이 시작되어도 그녀는 병원에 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정상적인 활동을 하고 다녔습니다. 신천지 예배를 다니고 칠배 호텔 결혼식장에 가서 예, 지인들과 뷔페 점심을 먹었습니다. 결국 십칠 일 수성구 보건소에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슈퍼 전파자 삼십일 번. 확진자는 왜 이런 돌출 행동을 했을까요? 정말 의문이 가는 대목입니다. 여기서부터 또 다른 성격의 가짜뉴스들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병원을 찾아 나섰고 병원에서의 증상을 말해도 특별히 조치를 해주지 않았다. 뭐 그런 주장이었는데요. 그 이후로 문재인 정부의 모든 책임이다 라는 가짜뉴스 예, 전파되고 있었습니다. 불과 오 일 전만 해도 확진자 수가 삼십 명이었습니다. 그녀가 다녀간 곳 바로 신천지. 그곳에서 전국으로 퍼졌고 신천지에 관련된 모든 곳에서 확진자 수만 수백 명이 늘어났습니다. 그녀는 왜 그런 돌출 행동을 했을까요? 보수 유튜버들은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만 포커스가 맞춰져 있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조각이 맞춰지는 것 같습니다. 오 일 전만 해도 확진자 삼십 명, 사망자 영 명, 문재인 정부의 완벽한 대응이라는 여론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정말 대응을 잘하고 있다 여론조사가 있었는데요. 육십육 퍼센트 중도층의 대다수가 문재인 정부가 코로나십구에 대한 대응을 잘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불과 오 일 전입니다. 그러나 오 일 만에 총 확진자 수가 육백이 명, 사망자 다섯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무엇을 의미할까요? 삼십일 번 확진자가 생기면서 동시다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전 여기서 고의적 전파론을 주장합니다. 확진자가 빠르게 늘어나자마자 정치권에서는 신천지에 대한 대답은 없습니다. 전무합니다. 오로지 문재인 대통령의 방어막이 뚫렸다. 문재인 대통령이 코로나십구에 대한 대응이 미흡하다. 모든 책임은 문재인 대통령이다. 이렇게 책임을 씌우고 있었습니다. 듣도 보도 못한 의사라는 분들이 나와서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코로나 경계 단계를 심각 단계로 상향 조정하세요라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를 기다렸듯이 그동안 사라졌던 곽상도가 나타났습니다. 곽상도는 신천지와 관련이 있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어제 곽상도 의원은 문재인 정부의 경거망동의 코로나 대응을 불러왔다. 모든 책임은 대통령에 있다. 라고 돌렸습니다. 신천지 대구교회 지역은 예, 곽상도 의원의 지역구입니다. 그리고 그는 신천지와 관련이 짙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신천지라는 이단교는 오래전부터 정치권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신천지가 정치권에 등장했던 시기가 이천칠 년 박근혜 당시 의원이었을 때 정치권과 신천지가 이렇게 손을 잡는 예, 의혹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전 기사가 많이 있었는데요.
신천지 신도들이 당원으로 들어갔고요. 한나라당 그 당시 이정현 전 새누리당 대표 보좌관으로도 들어갑니다. 신천지는 국민의당으로도 들어가요. 강원도당과 손을 잡았습니다. 시민들의 언성이 높아지자 국민의당 관계자들이 나서서 신천지인지 몰랐다라고 해명으로 예, 수습을 했는데요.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신천지는 정치권을 기웃거렸습니다. 그리고 정치권과 손을 잡았습니다. 구독자 십사만 명의 어느 보수 유튜버는 이런 말을 합니다. 신천지 소유 언론사 천지일보에 실린 문재인 대통령의 사진을 가져와 문재인 대통령이 신천지와 손을 잡았다라는 가짜뉴스도 유포하고 있었습니다. 미래 핑크당 보수 유튜버들 정말 도가 넘는 문재인 정부의 떠넘기기 모습. 이 모습으로 볼 때 신천지의 코로나 확진 사태는 우리가 상상할 수조차 없는 거대한 음모가 있는 건 아닐까요? 전 세계가 인정한 문재인 정부의 코로나 대응이 그들에게는 너무나 두려웠을 테니까요. 새로운 기사나 과거 기사를 찾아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부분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어느 정도 제가 자료를 찾아보고 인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